안녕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러분의 든든한 가이드, 활력 넘치는 시니어 채널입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이야기, 바로 근육을 키우는 최고의 음식 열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정말 소중한 존재가 됩니다. 단순히 외모나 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며 활기찬 일상을 선물하는 핵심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리는 음식들만 잘 챙겨 드셔도 젊고 건강한 근육을 유지하고 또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특별한 지혜를 함께 탐구해 볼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근감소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근감소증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하고 근력이 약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사십 대부터 우리 몸의 근육은 매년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서 칠십 대가 되면 그 감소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마치 저축해둔 돈이 점점 줄어드는 것처럼 근육도 미리미리 관리하지 않으면 예상보다 빠르게 소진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을 넘어 근육 감소는 낙상 위험을 무려 이 배 이상 높이고 작은 충격에도 골절될 가능성을 키우며 전반적인 체력 저하와 면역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심지어 만성 질환의 발생 위험을 높이고 회복 속도를 더디게 만들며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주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건강검진만으로는 근육량 변화를 정확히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한 검사를 하지 않으면 자신의 근육 감소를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평소 식습관 관리와 꾸준한 운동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근육, 이제부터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 이상은 단백질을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일반적인 성인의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지지만 육십 세 이상 시니어 분들은 이보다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은 젊은 성인보다 단백질 합성을 위한 문턱이 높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 손실을 막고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 합성을 효율적으로 돕기 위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지에서 일 점 이 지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에 칠십 지에서 팔십사 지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뜻이죠. 생각보다 많은 양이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열 가지 음식들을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시켜야 합니다. 하루 세 끼 식사에 단백질을 골고루 분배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것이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제 우리 몸의 근육 창고를 채워줄 보물 같은 음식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자, 이제 육십 세 이상 근육 강화에 꼭 필요한 최고의 음식 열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마치 잘 짜인 영양소 종합 선물 세트와 같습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만 합니다. 게다가 계란은 소화 흡수율도 매우 높아서 섭취하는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단백질의 생체 이용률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몸이 효율적으로 단백질을 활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매일 섭취하기 좋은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이죠. 아침 식사로 반숙 계란 두 개를 드시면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삶거나 구워서 간식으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계란 프라이, 스크램블 에그, 계란찜 등 다양한 요리법으로 질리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콜레스테롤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최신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이라면 하루 열두 개의 계란 섭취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풍부한 영양소 덕분에 건강에 이로운 점이 더 많습니다. 비타민 디, 비타민 비십이, 셀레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근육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특히 코티지 치즈와 그리스 요거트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코티지 치즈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카세인 단백질이 풍부하여 소화 흡수가 느린 편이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섭취하면 밤새도록 근육에 지속적으로 아미노산을 공급하여 근육 회복과 성장을 돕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신선한 과일, 그리고 호두와 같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죠. 유제품 소화가 어렵거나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이라면 그리스 요거트가 좋은 대안이 됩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무려 이 배 이상 높고 유당 함량은 적은 편이라 소화 부담이 덜합니다. 자기 전에 한 컵 드시면 밤새도록 근육 회복에 도움을 주어 아침에 더욱 개운한 몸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 특히 전지방 요거트가 좋습니다. 전지방 요거트에는 비타민 A, D, K 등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는 건강한 지방이 함유되어 있어 더욱 좋습니다. 장 건강에도 이로운 유산균이 풍부하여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세 번째는 콩류입니다. 말린 콩과 병아리 콩은 저렴하면서도 훌륭한 근육 강화 식품입니다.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이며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당뇨병 관리가 필요한 시니어 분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특히 병아리 콩은 일 킬로그램를 한 번에 구입해서 삶은 다음 소분하여 냉동 보관해두면 필요할 때마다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밥과 함께 드셔도 좋고 간단한 간식으로 드셔도 아주 든든합니다. 콩밥, 콩자반, 콩국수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으며 두부나 된장과 같은 콩 가공식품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힘을 꼭 경험해 보세요. 심혈관 건강에도 이롭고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건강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네 번째, 황태입니다. 황태는 명태를 얼리고 녹이는 과정을 반복하여 건조시킨 것으로 단백질이 매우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적어 근육 강화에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피로회복에도 좋고 소화 흡수율도 높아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을 충분히 공급합니다. 특히 아침에 따뜻한 황태국 한 그릇은 잃어버린 입맛을 돋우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해장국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근육 강화를 위한 훌륭한 식재료로 활용해 보세요. 황태채 무침, 황태구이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과 라이신이 풍부하여 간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해독 작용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주자이자 우리 식탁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건강식품입니다. 반모만 섭취해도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상당 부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부의 풍부한 이소플라본 성분은 뼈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찌개에 넣거나 구워서 드셔도 좋고 샐러드의 토핑으로 활용해도 아주 훌륭합니다. 부드러워서 소화하기도 편하고 특별한 향이 없어 어떤 요리와도 잘 어울리는 만능 식재료입니다. 두부 스테이크, 두부조림, 두부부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칼슘과 철분도 풍부하여 빈혈 예방과 뼈 건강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여섯 번째, 들깨입니다. 들깨는 우리 건강에 매우 이로운 씨앗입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오메가삼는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뇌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뇌 활동이 활발해야 인지 기능 저하도 예방할 수 있으니 들깨는 근육뿐 아니라 뇌 건강에도 좋은 일석이조의 식품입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니 하루에 십이 스푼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볶은 들깨를 밥 위에 뿌려 드시거나 나물 무침, 샐러드 드레싱에 활용하시면 고소한 맛과 함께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볶은 들깨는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며 한 달 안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신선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들기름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들기름은 열에 약하니 가급적 요리 마지막 단계에 첨가하거나 드레싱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녹색 채소입니다. 일 컵 분량의 시금치에는 약 이 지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나물로 무쳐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다른 단백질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어 근육 강화에 더욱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시금치 된장국, 시금치 프리타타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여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도 기여합니다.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인 섬유질도 풍부하여 소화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채소입니다. 여덟 번째는 버섯입니다. 버섯 역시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버섯 백지에는 약 삼 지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베타글루칸 성분도 풍부하죠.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 활성화를 돕고 항암 효과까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볶음, 국, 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고기 대신 버섯을 사용하여 건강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새송이버섯, 양송이버섯 등 다양한 종류를 즐겨보세요. 각각의 버섯마다 독특한 향과 맛, 그리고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 다채로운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버섯은 비타민 디 함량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 햇빛에 말린 버섯은 비타민 디가 더욱 풍부해집니다. 비타민 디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도 필수적이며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홉 번째는 참치입니다. 참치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 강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메가삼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캔 참치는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지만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캔 제품을 고를 때는 가급적 기름이 아닌 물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 샐러드, 샌드위치, 비빔밥 등에 활용하여 맛있게 단백질을 보충해 보세요. 참치김치찌개, 참치전 등 다양한 한식 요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단 수은 축적에 대한 우려가 있으므로 너무 자주 먹기보다는 일주일에 십이 회 정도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작은 크기의 참치나 연어를 번갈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은 대표적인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보디빌더들의 필수 식품으로 알려져 있을 만큼 단백질 함량이 압도적입니다. 지방 함량이 적어 칼로리 부담이 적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굽거나 삶아서 샐러드, 샌드위치, 볶음밥 등에 넣어 드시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 샐러드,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 볶음 등 무궁무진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친숙한 재료이며 시중에는 다양한 맛과 형태로 가공된 제품들도 많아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가공된 제품보다는 신선한 닭가슴살을 직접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첨가물을 줄이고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근육 강화를 위한 최고의 음식 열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좋은 음식을 아는 것을 넘어 이것들을 어떻게 우리 식단에 지혜롭게 적용하는지가 중요하겠죠. 몇 가지 식단 예시를 통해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식사로는 반숙 계란 두 개와 신선한 사과나 배 같은 제철 과일을 함께 드시고 여기에 따뜻하고 시원한 황태국을 추가하면 완벽합니다.
계란의 완전 단백질과 황태의 풍부한 아미노산이 시너지 효과를 내어 밤새 비어있던 근육 창고를 든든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과일의 비타민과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이고요. 든든하고 영양 균형 잡힌 아침 식사가 하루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겁니다. 점심 식사로는 현미밥과 참치 샐러드를 추천합니다. 현미밥은 백미보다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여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참치 샐러드에는 신선한 채소를 듬뿍 넣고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 기반으로 가볍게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두부 반찬을 추가하면 단백질 섭취량을 더욱 늘릴 수 있습니다. 채소를 듬뿍 넣은 샐러드는 비타민과 섬유질까지 챙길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점심 식사만으로도 이미 많은 양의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를 섭취하게 되는 것이죠. 저녁 식사로는 구운 두부와 김치볶음, 그리고 다양한 버섯 요리를 드셔보세요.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과 버섯의 베타글루칸이 조화를 이루어 건강한 저녁 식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족한 단백질은 병아리콩으로 보충하면 좋습니다. 삶은 병아리콩을 샐러드처럼 드시거나 따뜻한 수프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소화 부담이 적으면서도 근육 회복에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 줄 겁니다. 저녁 식사는 가급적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지만 단백질 섭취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외에도 지중해식 식단이나 일본식 식단은 근감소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통곡물, 신선한 채소와 과일, 콩류, 견과류, 올리브오일, 생선 등을 위주로 하며 붉은 육류와 가공식품 섭취를 제한합니다. 일본식 식단 역시 생선, 콩류, 해조류 등을 많이 섭취하며 정제되지 않은 곡물과 채소를 즐겨 먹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가공식품, 정제곡물, 붉은 육류, 그리고 고당분 음료가 많은 서구식 식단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단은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비만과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여 근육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고 식사 조합과 섭취 타이밍을 고려하면 단백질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근육 회복과 성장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좋은 음식을 챙겨 먹어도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병행하지 않으면 근육을 효과적으로 늘리기 어렵습니다. 근육은 사용해야 발달하고 유지됩니다. 운동을 통해 근육에 적절한 자극을 주면 우리 몸은 단백질을 사용하여 손상된 근육을 복구하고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탄력 밴드를 이용한 운동, 수건을 이용한 운동, 그리고 데드버그 운동처럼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근력 운동들을 꾸준히 해보세요. 거창한 헬스장이 아니어도 충분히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같은 유산소 운동도 중요하지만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직접적으로 늘리는 데 필수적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이십삼 회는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과 식단이 조화를 이룰 때 여러분의 근육은 더욱 단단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건강한 노년은 결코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근육 강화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고 여기에 규칙적인 근력 운동까지 더해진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더욱 활기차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지금의 작은 노력이 십 년, 이십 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먹는 것과 움직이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현명한 선택을 통해 최고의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